이거 대파 아닙니다. 함양파라는 대파같이 생긴 양파입니다. 스페인에는 칼솥이란 요리가 있는데 거기에 사용하는 대파 같은 녀석이 바로 이 녀석 함양파입니다.
아, 지금 내면 안 되는데.
이 친구를 이용해 오늘은 스페인 요리 칼소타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
아, 요리 다 왔는데.
이 요리에는 절대 빠지면 안 되는 소스가 있는데 로메스코라는 파프리카 베이스의 소스입니다. 일단은 파프리카 껍질을 한번 태워줘야 되는데 저는 마침 여기에 숯불도 있겠다 숯불을 사용했지만 가스레인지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. 뚜껑을 덮어서 안쪽까지 익으면서 동시에 껍질이 타도록 약 십 분 정도 익혀줍니다. 태운 껍질들을 벗겨주고
아니 스냅이 다르네.
오!
어!
아!
블렌더에 파프리카 속살, 아몬드, 소금, 후추 넣어서 곱게 갈아주면 소스는 완성입니다. 전통 칼소타다는 짚불에 구워내는 게 핵심인데 마침 여기에 짚불도 있겠다 겉껍질을 태워주면서 안에는 충분히 익도록 약 오 분 정도만 익혀줬습니다. 태워낸 껍질을 벗겨 로메스코 소스에 듬뿍 찍어서 한 입 드셔보시면
맛있지? 어. 맛있지?
왜? 그 정도야?
음, 음, 아, 진짜 맛 진짜 맛있어.
아이. 아, 또 기세워 주지 마. 와, 이거 뭐야?
여러분, 야채가 이렇게 맛있는 거예요. 저처럼 야채 드시고 다이어트 하세요.